장경태 의원입니다. 이번에 티비조선에서 허위 조작 보도를 했습니다. 역시나 티비조선 출신, 티비조선에서 쫓겨난 걸로 보이는 신동욱 의원이 내부에서 다른 후배도 없다는데 쫓겨나고 나서 국민의힘으로 도망치고 나서 다시 허위 보도에 대한 조작 보도에 대한 확대 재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규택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홍석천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신동욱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티비조선 영상을 보면 아주 악의적인 조작 보도가 보입니다.
김민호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왜 처음 영상 보도엔 왜 모자이크 했습니까? 그 영상은 어깨동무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저를 잡아당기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잡아당기는 영상에 대해서 모자이크도 풀고 확대하지 말고 정확하게 원본 그대로 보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앉으세요. 앉으시라고.
그런데 왜 원본 보도를 못합니까?
신동욱 의원이 먼저 도발적인 발언을 근거 없이 해, 하셨어요.
제가 저희, 저희 변호인단에서 티비조선에 수사기관에 제출하라, 원본 영상 제출하라고 했는데 왜 원본 영상 제출하지 못합니까?
자, 신동욱 의원은
티비조선은 수사기관에 제출도 못합니까? 티비조선 출신의 신동욱 의원이 티비조선에서 쫓겨난 건 알겠습니다. 근데 왜 법사위까지 와가지고 저렇게 허위 조작 발언하는지 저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고요.
앉으시라고.
만약 그렇게 주장하고 싶으시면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서, 제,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저 나가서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제가 무고죄로 고소해 드릴 테니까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지도 못하면서 나가서 얘기하시고요. 제가 충분히 법적으로 대응해 드릴 테니까 나가서 얘기하시고요. 저희 변호인단 총에서 티비조선 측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 그리고 전체 영상 이 다 수사기관에 제출하라고 했는데 왜 티비조선은 왜 제출하지 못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다 그거 허위 보도, 허위, 허위 반대 조작이잖아요. 나가서 하세요. 나가서 하시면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자리 돌아가세요.
아, 나가서 하시라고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나가서 이야기하시면 고발해, 고소해 드릴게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허위니까 다 나가서 하세요.
제자리 돌아가시라니까.
나가서 하시고 저렇게 신동욱 의원이 저렇게 어? 허위 조작 발언이나 하니까 그런 출신이다라는 오명이나 쓰고 사는 겁니다. 신동욱 앵커 어땠습니까? 앵커 시절에 정치의 품격 이런 브리, 앵커 브리핑 한 적 있습니다. 정치가 뭐 우리 낙후돼 있다 후지다더니 본인이 가장 막말하고 가장 욕설하고 비속어 사용하고 은어 사용하고 저게 무슨 언어, 이 언론인 출신입니까? 이런 허위 조작질이나 하고. 그래서 저는 신동욱 의원이 나가, 자신 있으시면 나가서 하시고 나가서 할 자신 없으시면 여기서도 입 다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법적 조치 그리고 행안위에서 이 경찰이 수사하기 때문에 여긴 행안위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시사 발언 마치겠습니다. 나가서 하십시오.
자, 그러면 장경태 위원님의 신상 발언을 마쳤습니다. 자, 다음 의사진행 발언하실 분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하실 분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하시겠어요? 네, 김기표 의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자, 예, 지금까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지금까지 자, 잠깐만 시간 좀 꺼주세요. 지금 자, 잠깐만, 저 제가 제가 발언합니다. 조용히 좀 해보세요. 에이, 조용히 좀 해보세요. 그만 좀 해. 아이, 제가 제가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조용해 주세요.
아니, 조용히 좀, 아니 제가 제, 얘기 제가 얘기 좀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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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주세요.
<laughs> 아니, 지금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다는 거예요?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소리 지르겠다는 거예요?
자, 조용해 주세요.
예?
자, 시간 주세요. 마이크도 주세요. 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국민의힘 의원들, 의원 여러분, 잠깐만 시간 좀 다시 죄송합니다.
마이크.
자, 국민의힘 의원님, 의원님들 시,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소리를 질러서 아예 회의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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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을 하고 있는데 좀 들어보시란 말이에요. 자, 제 말하는 걸 지금 방해하고 있잖아요. 들어보세요. 아니, 신동욱 의원님 발언하실 때 제가 잘 들었습니다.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라고. 제, 위원장님이 그동안 왜 의사진행 발언을 안 주었는지가 지금 드러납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핑계로 해서 동료 의원들에 대해서 공격하고 회의, 회의, 회의 진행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도 없고 소리 지르는 게 목적인, 소리 지르는 게 목적인 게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보십시오. 자, 제가 동료 의원의 일에 대해서 사안이 어떻다 저떻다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어, 일 년이 지나서 지금 고소가 된 사건이고 그것에 대해서 언론에서 받아서 보도를 했는데 당사자는 그것이 모자이크가 처리돼서 사실이 아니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사안이고 원본에 들어보세요. 신동원 들어보십시오. 점잖지 못하게 왜 그래요? 지금 본, 당사자 본인은 원본을 원본을 어, 방송을 하라고 예, 사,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야당 의원들은 법사위에 와서 그거를 완전히 사실 어떤지 알 수 없으나 기정사실로 해서 동료를 공격하고 그것이 이미 수사가 충분히 돼서 기소돼서 법원에서 재판까지 받고 유죄 판결 받은 상황과 같습니까? 그거를 지금 하나 그렇게 해서 검찰에서 항소 포기해서 지금 아니 재판에서 유죄 판결까지 났잖아요. 나경원 의원은. 그것과 지금 그거를 같은 사안으로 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그동안 의사진행 바, 발언을 위원장님이 안 준 이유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의사진행 발언을 어떻게 악용하고 있습니까? 동, 동료 의원들에서 공격하고 회사, 의사진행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렇게 되면 나경원 의원은 백 번도 더 물러나야 돼요. 유죄 판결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저거하고 사건 진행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 진행 과정이, 경과가. 그러면
자, 그만하세요.